자, 경마팬 여러분 반갑습니다. 경마짱 김주원입니다. 팔월 십칠일 일요 부산 해설방송 시작하겠고요. 어, 시작에 앞서서 여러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준비된 승부는, 어, 부산 이경주의 승부를 볼 겁니다. 부산 이경주 여러분들 많은 기대와 성원 부탁드리겠고, 그 다음에 어, 루키 스테이크스 이 특별 경주가 육 경주, 부산 육 경주 마지막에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. 제가 마사회 해설 방송을 김수진 아나, 아나운서와 진행할 예정인데요. 부산 육 경주도, 어, 배팅 강도를 올려서 때릴 수 있다라는 거, 어, 일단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방송에서 그래도 어느 정도는 제가 풀어드리도록 하겠고요. 자, 그럼 각설하고 일 경주부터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산 일 경주 오 등급 천이백 미터 레이스입니다. 이 부중 때문에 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만 이번만 쉐클로드가 걸음 보면은 요번에 또 올 것 같아요. 이 부담 중량이 오십칠까지 올라갔습니다만 지금 워낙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거든요. 이 경주 중에 말이 살짝살짝 끄는 버릇이 있는데 그것만 직전처럼 정도영 기수가 잘 제어해주면, 어, 막판 또 멋진 뒷심 보여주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. 그래서 인기만데 뭐 사 번을 빼고 살 수는 없다 말씀을 드리겠고요. 후차권은 저는 지금 인기마가 이제 이 번 천하지유, 혜선이가 기승한 오 번 로드투윈, 김호수의 칠 번 해운대 파워, 이 세 마리가 인기마죠. 이 번, 오 번, 칠 번. 사가 오면요, 이 안에서 무조건 끝납니다. 근데 돈이 안 돼요. 자, 그럼 어떻게 압축을 하느냐? 저는 이 번마 천하지유로 단통 막권 한번 추천드려보고 싶은데, 직전에 지금 셰클로드에 기승하는 정도영 기수가 말을 정말 잘못 탔습니다. 이 일 번 게이트 이점을 제대로 살려내질 못했어요. 자, 마방에서 요번에 다실바 카드를 꺼내 들었고 컨디션도 여전히 좋거든요. 그래서 이게 레이스도 여덟 마리 단출한 경주라 게이트 이점 살려서 빠르게 좀 선두권 가담만 해주면 여기서는 저는 사 번과 충분히 우승 싸움도 가능하다라고 봅니다. 그래서 부산 일 경주는 이거 사 번, 이 번, 이 번, 사 번 요 두 마리의 좀 한방 막건 여러분들께 권해드리는 것으로 하겠고요. 오 번, 칠 번은 현장 상황에 따라서 뭐 받쳐갈 수 있으면 받쳐가고 아니면 삼복승으로 어 좀 연결해서 공략을 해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. 자, 부산 이경주, 어, 오 등급 천사백이고요. 오늘 부산 메인 승부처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.
자, 이번 부산 사경주의 대가리가 누구냐. 이게 인기도가 막 양분이 되더라고요. 일 번마 레이디 오브 윈의 잠재력이냐, 아니면 사 번마 투온파이터의 상승세냐. 자, 이 두 마리 쪽으로 일단 인기도가 지금 갈리는 분위기인데 이 둘 중 강축이 분명 서 있습니다. 쌍승시까지 노릴 수 있는 강축이고요. 한 마리는 불안감도, 불안감이 있는 말이에요. 그래서 이 일 번, 사 번 가운데 한 마리를 믿고 가면서 남은 한 마리가 부러질 가능성에 포커스를, 포커스를 맞추면서 저희가 승부를 들어가는 겁니다. 그래서 이게 주력으로 까는 마건이 중배당이에요. 대안으로 노릴 말이 당연히 있기 때문에 승부를 보는 거고요. 자, 오늘 부산 좀 일찌감치 메인 승부를 들어가는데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김주원이가 메인 승부로 선정을 했다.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서 어, 기선제압 제가 제대로 한번 해드릴 테니까 믿고 함께 해주셔서 누가 대가리인지 정확히 파악하시고 여기서 승부 진하게 한번 들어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부산 삼경주 혼합 삼 등급 천육백 미터 레이스가 되겠습니다. 오 번마 희망캔디가 이제 최고 인기마로 팔릴 건데요. 저는 일 번마 바람바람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려보고 싶습니다. 여전히 높은 오십팔 킬로그램의 부담 중량이긴 합니다만, 아, 직전 경주 공백 때문에 말이 무거웠고 이번에는 공백 여파에서 벗어나면서 말이 살아나기 시작을 했거든요. 그래서 이 다나카 안장의 일 번 게이트라면은, 어, 오 번마 희망캔디보다는 대래 배당 메리트가 더 있는 말이 아닌가라고 판단이 됩니다. 준비 너무 잘했어요. 그래서 일 번 바람바람을 요번에는 믿어보기로 했고요. 이제 후차권은 뭐 기본적으로 앞선에서 끝나는 그림 일 번, 오 번 마건 이 깜빡이가 기본이긴 한데 오 번이 결정력이 그렇게 좋은 말은 아니거든요. 그래서 오가 부러지는 그림이 발생됐을 때에 누가 올라올 수 있느냐 이걸 따져보면 일단 이 번마 국대스타나 이 점핑 출전하긴 했습니다만 이 삼 번마 석세스 모카 이런 뚝심형 마필들이 대안이 될 수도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 호는 돈, 돈이 안 되는데 이게 오면 이제 돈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번, 삼 번의 가능성까지는 꼭 염두를 해두시면서 부산 삼 경주 풀어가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부산 사 경주 육 등급 천삼백 미터 레이스가 되겠습니다.
자, 여기는 어, 이 번마 저스트 샤이니가 직전 기대 이하의 걸음을 보였는데 아, 그 이유는 다리 상태가 안 좋았기 때문에 능력 발휘를 못한 겁니다. 원래 대가리 팔려야 될 말인데 벌써 인기 이 위로 밀려나고 배당판 분위기가 안 좋았죠. 다리가 안 좋았기 때문인데 요번에는 다리 상태가 많이 회복이 됐습니다. 그래서 세게 보셔야 돼요. 직전에는 저희는 막권 안 샀던 말이죠. 요번에는 막권 사야 된다. 그리고 이 칠 번마 파워스톤도 인기 마필인데 얘는 말 더 좋아졌습니다. 이 뛰면 뛸수록 걸음이 계속해서 성장을 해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이 번 저스트 샤이니와 이제 유월 십오일 날 맞붙어서 파워스톤이 데뷔전이었는데 그 당시 아쉽게 삼 위로 밀렸던 상황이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는 반대로 칠이 이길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봅니다. 그래서 이번 사 경주는 다실바의 파워스톤을 인기대로 인정을 하자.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이 번은 보셔야 되고 이 번이 아니라면 이 육 번마 만보시대 같은 게 이제 올라올 가능성이 있고 사 번마 일루전 같은 말도 어느 정도의 경쟁력은 보여줄 수 있는, 어, 좋은 몸 상태를 유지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정도 선에서 좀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우선 사 경주 정리를 하겠습니다. 자, 부산 오 경주 사 등급 천팔백 미터 레이스가 되겠습니다. 자, 이거 저희가 결정을 해야 돼요. 이 삼 번마 유니언 챔프 최근 나올 때마다 우리가 지금 삼 연속으로 놓고 때리고 있는 마필이죠. 장거리 첫 도전입니다만 이 유니언 챔프의 기세를 봤을 때 무시할 수는 없다라고 생각이 되고요. 그리고 직전 좋은 모습을 보였던 이 그레이트 보이, 부담 중량은 올랐습니다만 다시 한번 김혜선이를 태우면서 강력한 또 승부를 예고하고 있습니다. 거기에 이 팔 번 캡틴 다이아도 이제 인기마로 팔리거든요. 일단 뭐 이 강 구도는 삼 번, 십 번 두 마리인데, 자, 이 삼 번, 십 번 가운데 과연 누가 더 안정적이냐? 이걸 따져봐야 됩니다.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저는 십 번마 그레이트 보이가 그래도 장거리 경험이 있고 김혜성 기수와 좋은 호흡을 보여왔기 때문에 십 번이 거리적인 측면상 조금 더 안정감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.
그래서 충마는 십 번으로 보시면 되고, 일단 뭐 삼 번 유니언 챔프는 원래 좋은 말입니다. 장거리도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마필이기도 하고요. 그래서 삼 번은 기본적으로 보시고, 거기에 이 칠 번마 인디고스트가 이제 암말이라서, 아, 그게 이 순말들과의 대결에선 항상 좀 기가 죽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거든요. 근데 요번에 워낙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칠 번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봐야 되지 않나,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요. 거기에 이 번마 다이아그릿도 다실바가 기승했다라는 건 김도현 마방에서 칼을 빼든 겁니다. 최근 아쉬움을 좀 만회해보겠다, 이거라 이 번까지는 여러분들이 좀 경쟁력을 염두를 열어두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십 번 중심으로 삼 번, 거기에 이 번, 칠 번까지 좀 연결을 해주시면서 부산 오 경주 풀어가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부산 육 경주입니다. 어, 루키 스테이크스 특별 경주입니다. 어, 앞서 서울 팔 경주, 그리고 이번 부산 육 경주가 이제 서울, 부산 각 이 세 대표마를 선발하는 예선전 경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서울은 좀 혼전도가 있는 반면에 부산 경마는 그래도 이 세마들의 능력이 어느 정도는 정돈이 된, 아, 그런 느낌을 제가 받았거든요. 일단 데뷔 이후 가장 독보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는 오 번마 와일드파크가 여기서도 빠지지 않을 대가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워낙 좋은 행보를 보이고 있는 마필입니다. 바이언의 자마거든요. 바이언이 누구냐면 이 라운드 파이터 서울 최강마, 서울뿐 아니라 한국 최강마였죠. 글로벌 히트도 사실 라운드 파이터가 있으면은 지금 최강마로 선정 못했을 거예요. 위너스맨이라는 말도 글로벌 히트가 이기지를 못했는데 그 위너스맨을 이겼던 말이 라운드 파이터입니다. 그 라운드 파이터를 배출한 바이언의 자마가 와일드파크예요. 그래서 이십 조에서는 상당한 기대를 가지고 있고 장래성도 어, 높게 평가되는 그런 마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데뷔 이후 뭐 선행으로 그리고 따라가면서 입상을 해봤기 때문에 어, 여러 가지 전개도 소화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요. 자, 오 번은 당연히 강축으로 보셔야 되고, 직전 정말 미친 선행작전, 이 선행을 나갈 수 없는 스타트였는데 자, 사 코너까지 정말 쇠가 빠지게 밀어붙이면서 결국에는 모래를 한 톨도 안 맞고 앞선에서 전개를 냈던 이 칠 번마 슈퍼에어로. 원래 말 그렇게 타면 뻗거든요. 근데 얘는 힘이 장사예요.
훈련 때 보니까 어, 벤지라고 저희가 지난주에 킨앤드 서브의 벤지 그 인기 일 위로 팔렸단 말인데 그 백만 프로젝트 일 위로 항불하했던 경주 있죠. 저희가 안 팔리는 오 번 놓고 인기 일 위 팔 번을 일단 주력 때리지 않았습니까? 그 벤지를 슈퍼 에어로가 가지고 놀더라고요. 말이 지금 미쳤습니다. 이거 정말 센 말이에요. 그래서 이 깜빡이는 기본적으로 보셔야 되고, 거기에 킹스킹도 추입력으로는 뭐 내놓으라 여기서 손에 꼽히는 그런 마필이라 일단 오 번 중심으로 봤을 땐 칠 번, 팔 번이 좀 재밌는 막건이 아닌가. 거기에 뭐 삼 번만 스트로베리 킹까지는 경쟁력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육 경주는 제가 현장에서 이제 배팅 강도를 올려서 때릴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이 한 방을 때리고 삼 쌍으로 얘네를 데려갈지 이것 때문에, 아니면 쌍을 뒤집어서 칠을 오에 팔, 삼을 엮어서 삼 쌍을 노릴지 이 현장 보고 제가 판단을 내릴 거예요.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 어 좀 배팅 제대로 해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현장 속보 내지는 문자 정보 꼭 확인해 주시기를 바라겠고요. 어, 이 오 번, 칠 번이 일단 한 방이 맞긴 한데 어, 누가 과연 어, 삼쌍승식 주인공으로 타당할지 이거는 제가 현장에서 한번 결정을 하는 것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부산 일 호 해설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. 어, 더 준비해서 좋은 내용 가지고 현장에서 다시 인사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